김민서, 아이패드 안 볼 거예요?
응.
보지 마, 그러면. 바나나 먹을 거야?
응.
바나나 먹을 거예요?
네.
앉아. 바나나.
아빠주주.
아이, 바나나부터 먹어. 바나나부터. 에이, 좀 더 먹어. 좀 한 입만 더. 한 입만 더. 바나나 한 입만 더. 한 입만 더 먹으면 보여줄게. 바나나. 아. 천천히 먹어, 천천히 먹어. 어어, 뱉지 마, 뱉지 마, 뱉지 마. 먹는 거야. 아이, 아이, 암냠냠냠냠냠냠. 뱉지 마. 자, 한 입만 더.
치즈.
치즈 줘?
또디.
아, 이거 바나나부터 한 입 더 먹어.
또디.
알았어.
또디.
바나나 먹으면,
아버지도.
바나나 먹으면 줄게. 바나나 먹으면. 자, 한 입만 더. 한 입만 더. 한 입만 더.
따땅.
알았어, 한 입만 더 먹으면. 한 입만 더. 아유, 잘했네.
나.